읽어주는 교과 제십일 과 새 언약의 성소. 유월 십이일 안식일의 일몰 시간은 오후 일곱 시 오십사 분입니다. 기억절입니다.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히브리서 구 장 십오 절. 달빛조차 없는 어두컴컴한 도시의 밤길을 프랭크 씨는 혼자서 걸어가고 있었다. 얼마 후에 그는 뒤에서 나는 발자국 소리를 들었는데 틀림없이 누군가 어둠 속에서 그를 뒤따라오고 있는 것이 분명했다. 그런데 그 사람은 가까이 다가오더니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다. 저 인쇄업 하시는 프랭크 씨 맞죠? 예, 그렇습니다만 어떻게 하시죠? 그 낯선 사람은 대답했다. 글쎄요, 저는 당신을 잘 모릅니다만 당신 형님을 잘 압니다. 어둠 속이긴 하지만 당신의 모습과 걸음걸이와 동작이 당신 형님과 꼭 닮아서 동생분이 아닌가 생각했지요. 전에 인쇄업하는 동생이 한 분 있다고 했거든요. 이 이야기는 이스라엘의 성소 봉사에 관한 진리를 힘있게 예증하고 있다. 성경은 말하기를 구약의 성소는 하나의 그림자요, 상징이요, 참것의 모형이라고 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상 성소를 통해 나타난 그림자와 상징에는 그것이 대표하는 진리, 곧 그리스도의 죽음과 하늘 성소에서의 대제사장으로서의 봉사를 분명하게 비춰주고 드러내주는 것들이 충분히 담겨 있었다. 학습 목표입니다. 깨닫기. 우리의 중보자로서 하늘 성소에서 봉사하고 계신 예수님의 사역을 이해한다. 느끼기. 나의 연약함을 아시는 예수님께서 중보자로 서 계신다는 사실에 감사한다. 행하기. 약속된 은혜를 얻기 위하여 날마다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간다. 다음의 내용을 안교수 그룹 시간에 함께 토의해 보십시오. 일. 어려움에 처했을 때 누군가로부터 도움을 받아본 적이 있습니까? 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소를 지으라고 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삼. 구약의 성소 제도에서 희생 제물의 피가 필요했던 이유가 무엇이었나요? 사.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 의지할 수 있는 것은 무엇뿐입니까? 오. 예수님께서는 하늘 성소에서 우리의 대표자로서 어떤 일을 하고 계신가요?
육. 그리스도께서 하늘 성소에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신다는 사실은 우리의 매일의 실제적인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까? 결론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과 함께 거하시고자 만드신 지상 성소는 지금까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구원의 사역을 상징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하늘 지성소에서 우리의 대제사장으로서 하나님 앞에 서서 우리를 위한 중보의 사역을 담당하심으로 우리로 하여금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 앞으로 나오게 하십니다.